PDF 파일을 다룰 수 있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데, 그 다운로드 받는 곳을 링크 사이트는 오픈해서 드릴 테니까 그 주소로 가시면 되는데, 어디냐면 NesPDF라는 곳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인터넷 주소 요거는 공유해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여기 보면 32비트 설치, 그 다음에 64비트 설치, 이렇게 두 가지 다운로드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 컴퓨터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다운로드를 다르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컴퓨터가 64비트인지 32비트인지 찾는 방법은 키보드에 보면 윈도우 키가 있어요. 윈도우 키 보이시죠? 요것이 윈도우 키예요. 그리고 윈도우 키를 누르고 그 다음에 키보드에 R, 영문자 대문자 R을 누르세요. 자, 이렇게 동시에 누르면 이렇게 실행할 수 있는 창이 떠요. 그럼 여기에서 영어로 C, M, D, C, M, D를 치고 엔터를 치세요. 또는 여기 밑 아래에 보면 확인을 누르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뭐가 뜨냐면 이런 검정색 화면이 뜹니다. 자, 이렇게 검정색 화면이 뜨면서 여기 커서라고 하는 게 깜빡깜빡 하거든요. 그 상태에서 영어 S, E, T를 누르세요. S, E, T 그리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문자가 쭉 뜨죠. 이 중에서 프로세서 아키텍처라고 되어 있는 거를 찾으면 되는데, 프로세서 아키텍처의 스펠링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processor architecture ARCH 이렇게 쭉 나가는 것이 아키텍처인데, 요 옆에 는 하고 AMD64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 64는 64비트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거나 또는 X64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둘 다 64비트예요. X86이라고 돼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X86이라고 여기 이 부분이 돼 있으면 32비트예요.
X86은 32비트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나와가지고 자, 32비트 X86인 사람은 32비트를 다운로드 하시고요. AMD 64 또는 X64 라고 돼 있던 분들은 64비트 설치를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알아보는 방법도 있고, 다른 방법으로 쉬운 방법은, 근데 이제 이거는 윈도우 버전에 따라서 달라서 지금 한 방법으로 하면 윈도우 버전이 달라도 다 동일하게 나오는데요. 윈도우 버전이 10인 경우에, 윈도우 10인 경우에는 윈도우 요 마크 요 부분을 누르시고 설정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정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시면 밑으로 내리면 여기 시스템 종류에서 64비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럼 바로 64비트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제 64비트인 사람은 이 아래에 있는 64비트, 그 위에 있는 32비트, 32비트 윈도우를 사용하는 사람은 32비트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콘에 NesPDF가 생성될 거예요. 그럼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시키면 자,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배포해드린 PDF 파일을 열면 되는데요. 자, 처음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선택해서 열어도 되고 열기에서 찾아서 여셔도 돼요. 여기에다가 이제 글을 쓴다면 텍스트를 누르면 이렇게 커서가 바뀌죠. 그러면 누르면 이런 박스가 하나 생깁니다. 여기서 이제 글을 쓰면 됩니다. 글을 쓰면요, 이 글씨체를 크기를 바꾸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블럭을 씌우고 마우스 우클릭, 오른쪽을 클릭합니다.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서 속성을 누릅니다. 속성을 누르고 여기에서 이제 글씨체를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글씨 크기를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자, 기타 여러 가지는 이제 여러분들 그 워드나 PPT 써보는 거하고 비슷해요. 이렇게 정렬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글씨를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박스 빨간색 테두리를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또 다른 이 메뉴가 뜨거든요. 여기서 이제 속성을 누르면 이 박스의 모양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선이 나오지 않도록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서 색상을 누르고 색 없음을 누르시면 색 없음으로 되기도 하고, 아니면 이 선의 두께를 0으로 해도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닫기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박스가 네모 박스 쳐 있는 그 상황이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왼쪽에 있는 이 커서 바꾸기, 커서의 기능을 바꾸기를 누르면 선택해서 모양의 위치를 바꿔줄 수 있어요. 이렇게. 예. 자, 이렇게 하면 이 PDF 파일에 글씨를 써서 추가해서 넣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 넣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에 주석에 가보면 여러 가지 그림 그리기 기능으로 그림을 넣어 줄 수 있어요. 펜 툴을 써서 넣을 수도 있는데요. 색상을 선택할 수 있어요. 색상을 선택해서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 넣었습니다. PPT에서 그리기 기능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PDF 파일을 이렇게 이제 내가 넣고 싶은 글을 넣었잖아요. 그러면 이 장면을 이제 찍어서 같이 공유하거나 선생님한테 보내고 싶을 때 어떻게 하냐면 캡처 기능을 활용합니다. 캡처 기능은 여러분들 윈도우 단추, 윈도우 시작 단추 옆에 보면 검색이 있어요. 여기서 검색에서 캡처라고 써보세요. 한글로. 예, 캡처라고 치면 이런 캡처 도구가 나타납니다. 이 캡처 도구로 나타나면 이 캡처 도구에서 새 캡처, 여러분들 윈도우 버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근데 비슷한 기능을 가진 게 나와요. 예, 새 캡처를 누르면 네모 박스를 그려서 캡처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네모 박스를 만들면 요 새 캡처로 불러와지거든요. 여기에서 여기 보면 이렇게 생긴 모양이 이제 디스크라고 하는 옛날에 저장 장치의 하나인데 이게 저장하기거든요. 자, 요 저장하기 디스크를 눌러서 파일명을 달아서 저장한 다음에 그 저장된 파일을 첨부 파일로 해서 그 선생님한테 보낸다든가 아니면은 그것을 이제 잘 보관했다가 그 과제로 다음에 선생님한테 제출할 수 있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